지금은 아마 절대 안 되는 체벌로 알고 있어요. 근데 모스크바 모기라고 그거 아세요 혹시?
아, 몰라요? 모스크바 뭐?
모스크바 모기라고 <laughs> 기억에, 기억을 하는데.
아람 씨?
네.
오늘 그 선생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
네. 음.
우리 학창 시절에 또 많은 선생님들이 있었잖아요.
많았죠.
그때는 막 몰랐는데 이제 또 나이를 먹고 생각해 보니까 선생님에 대한 또 추억들도 은근히 많이 있더라고요.
음. 네. 많죠. 역지사지도 좀 되고. <laughs>
그죠. <laughs> 왜 그렇게 혼내셨나 이해되는 것도 좀 있고.
맞아, 맞아.
혹시 좀 기억나는 선생님 있어요?
있죠. 꽤 많이 기억이 나죠. 매 시기별로 있는 것 같아요. 중학교 때, 또 고등학교 때 선생님, 초등학교 때 선생님 다 기억이 나는 것 같긴 해요.
음, 별명 이런 거 없었어요?
특이한 별명은 없었고 대신 그 과목으로 불렀어요.
아, 뭐 지리 뭐 이렇게.
지리 온다.
아, <laughs> 수학 온다.
<laughs> 아, 죄송합니다. 아, 수학 온다.
아, 우리도 그렇게 많이 불렀죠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
우리는 그 무인도 선생님 한 명 있었거든요.
네.
그 국어 선생님이었는데 그 머리가 이렇게 위쪽에만 이렇게 조금 남아 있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무인도라고.
네. 음. 아? 잔인해.
야, 무인도 왔어 막 이렇게 불렀거든요.
아, 저 몇 개 생각나는 거 있는데 그건 차마 말 못하겠어요. <laughs> 일단 나의, 나의 인성 문제가 생길 것 같아가지고.
아, 좀 셌나요? 아, 우리끼리는 또 이렇게 불렀으니까 사실 또.
그치. 그 당시에는 뭐 담임도 담탱 온다.
아, 담탱 맞아, 담탱이.
어, 담탱. 맞아, 담탱 진짜 많았어요.
아, 그게 참 귀여운 그거였는데.
어. 애칭이었지 뭐. <laughs> 그래.
아니, 예전에 선생님들한테 뭐 많이 맞았잖아요, 솔직히 우리 때는.
응. 많이 맞았죠, 진짜.
좀 체벌?
어.
체벌이라고 해야 되나? 기억나나요?
그때는 체벌이란 말이 없었어. 체벌이 당연한 거기 때문에 체벌이란 말이 없었고, 저 초등학교 때는 약간 이렇게 때리는 선생님도 있었어요.
그죠, 그죠.
그래서 약간 매를 들고 때리는 것조차도 굉장히 이성적인 그런 느낌으로 체벌이 좀 심했고, 그게 점점 올라가면서 중학교 때 좀 체벌보다는 약간 벌을 받는 방향으로 조금씩 바뀌다가 고등학교 때 좀 많이 완화가 됐던 것 같아요, 체벌이.
어,
근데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면 물론 그게 이제 체벌에 감정이 실리면 안 되긴 하지만 역지사지가 좀 되는 게 그때는 좀 억울했다?
그쵸.
왜 이렇게 나만 이렇게 못 괴롭혀서 안달이야? 난 별로 하는 게 없는데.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진짜 혼날만 했어. <laughs> 혼날 짓을 했어.
그쵸.
솔직히 저는 이제 체벌에 대한 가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 좀 필요한 부분도 있다.
의견 얘기하시는 거예요?
아, 아니 잠깐만. 이거 근데 의견 빼자. 아, 나 무서워. <laughs> 잠깐만.
아니 근데 솔직히 저도 약간 그 생각을 해요. 아, 그러니까 이게 뭐 이게 때리는 게 사실 좋은 건 당연히 아니고, 아, 정당화될 수는 없는데 가끔은 진짜 이건 맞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될 때가 있어.
어. 아니지. 음. 어. 중학교 때 흑염룡이 지나갈 때, 그때 중고등학교 때, 특히 저는 중학교 때 조금 맞거든요.
예, 진짜. 예.
살짝 살포시. 그러니까 맞아요.
매가 약일 때가 있지.
그러니까 애가 규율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. 안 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는 공동체 생활을 하다 보면 물론 얘 하나는 그렇게 해도 괜찮을 수 있지만 모두를 위해서 좀 관리를 해야 될 필요가 있을 수가 <laughs> 있잖아요. 근데 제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선생님들이 저를 좀 유달리 참 많은 방식으로 예뻐해 주셨었거든요. <laughs> 특히 중이 때 저희 담임 선생님이 학주셨어요. 군인 출신 학주.
아, 학생 주임.
예, 예. 그것도 군인 딱 가- 제대하고 딱 넘어오셔가지고 그 군대적인 마인드가 완벽하게 잡혀 계신. 그래서 그분이 했던 체벌 중에 하나가 되게 싫어했는데 지금은 아마 절대 안 되는 체벌로 알고 있어요. 근데 모스크바 모기라고 그거 아세요 혹시?
예. 몰라요? 모스크바 뭐?
모스크바 모기라고 <laughs> 기억에 하- 기억을 하는데 엎드려 뻗쳐를 해요. 남학생들만 했어요, 물론.
네.
엎드려 뻗쳐를 하면 가랭이 사이로 그 연한 살 있죠.
네.
그 안쪽에 허벅지 쪽에 거기 꼬집는 거예요.
네. 어, 어, 어. 아, 진짜, 진짜 별로다.
네.
<laughs> 진짜 별로다.
아니 그래서 이제 그게 조금 이슈가 되긴 했었어요. 그래서 나중에 뭐 이렇게 반대하고 뭐하고 해가지고 막 안 되고 막 이렇게 하긴 했는데 어 그런 정도로 무서운 선생님이었어요.
음,
그 다들 약간 벌벌 떨었던 그런 선생님이었는데 제가 기억나는 게 그 선생님이 유달리 이제 저를 참 예쁘게 보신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학교 등교하면 불러서 가방 검사하시고 그때도 억울했던 게 저는 그 당시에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요.
네. 음,
<laughs> 제 느낌에.
네.
이제 나이가 들고 생각을 해보니까 아, 내 어떤 행동들이 되게 도드라져 보였을지는 알겠다.
음,
이런 것도 생기면서 또 이제 그 당시에 그렇게 혼이 나지 않았으면 그러니까 무서워서 안 해야 되는 것들도 있잖아요, 사람이.
그쵸, 그쵸.
근데 이게 조금 더 그 당시에 좀 안 좋은 것들을 또 많이 덮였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.
음, 우리 남고였으니까 사실 아, 체벌 진짜 쌀벌했거든요.
음, 음. 사이버라죠, 남녀는 진짜 대박이죠.
아, 뭐 그냥 뭐 이렇게 얼굴 이렇게 표현해야 되나? 싸대기 뭐 이런 거는 <laughs> 그냥 기본이었고 어, 그냥 뭐 하면 바로 그냥 이렇게 바로 올려쳤거든요.
디포트 값. 어, 어. 그랬어? 약간 이런 느낌.
예. 그리고 막 이 남자들 구렛나루가 있잖아요.
아, 있죠.
이 구렛나루 잡아 당기는 거, 아, 이거 진짜 많이 했던 선생님이 있었거든요.
음.
아, 지금도 그 선생님이 좀 싫다.
그 구렛나루 여자애들도 가끔 당해요, 구렛나루는.
어, 어, 너무 아프거든.
어.
그리고 되게 아프고 막 좀 뭐라 그러지?
으아! 이러면서.
기분 나빠 그냥.
예.
어, 그걸 당기는 것 자체가 그런 것도 있었고 볼 있죠.
음. 맞아.
볼을 이렇게 꼬집은 다음에 이렇게 탁 쳐버려요.
음.
예, 예.
놓는 거 뭔지 알아요.
아, 이런 것도 그쵸, 그쵸.
그걸 꼭 그리고 애들 앞에서 해.
되게 사람이 가오 떨어지잖아.
아, 그럼 괜히 이제 이러고 이제 아, 죄송합니다 할 것도 아닌데요?
그죠.
아닌데요? 안 잘못했는데요? <laughs>
그래서 차라리 이제 그냥 엎드려 뻗쳐하고 이제 때리는 거는 그래도 뭔가 아프긴 더 아프지만 그게 꼬집고 이런 것들은 아, 너무 싫었어요, 진짜.
아, 진짜. 근데 엎드려 뻗쳐서 맞는 거 아픈 거 진짜 아파요.
아프긴 진짜 아프죠.
<laughs> 특히나 체육쌤 계열 있잖아요. 예체능 계열 분들.
맞아요. 아,
진짜, 어.
우리 체육 선생님 학기체를 들고 다녔어요.
와, 진짜 맞으면 피멍 들어, 피멍.
그치.
그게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돼. 난리 나죠. 그럼 바로 인스타 페북 올라올 텐데 그때는 그게 뭐 일상이어가지고 엄마 아빠도 보고 놀- 놀라지도 않아요, 그냥.
아, 요즘은 뭐 어떻게 때렸다가. 그쵸. 응. 보고 뭐, 뭐 잘못했길래 이렇게 혼났니?
어, 어, 진짜 딱 그런 느낌.
약간 이런. <laughs> 뭐 했니?
어.
약간 선생님이 그럴 이유가 있었겠지.
그쵸. 그러니까 너 얼마나 큰 잘못을 한 거야? 약간 이런 거였어. 저희도 고등학교 때는 이제 조금 이제 체벌에 대해서 얘기들이 좀 많이 나오니까 그때 그때도 충분히 있었지만 체벌은 뭐 그냥 달리기라든지 오리걸음.
응. 응. 아, 맞아요. 약간 뭔가 벌 받는 형식으로 많이 바뀌었어요. 뭐 나가서 손 들고 있거나, 뭐 아니면 엎드려 뻗쳐라 하고 있거나, 약간 뭔가 다른 방식으로 많이 바뀌었었죠.
네, 좀 바뀌고. 그쵸, 그쵸. 맞아요, 맞아요. 그 저희 학교는 그게 있었어요.
응.
그, 아, 이것도 이런 얘기하면 안 되는데.
아,
<laughs> 이게 고등학교 때 이제 뭐, 아, 흡연 같은 것도 좀 하고 어릴 때니까 이럴 때 있잖아요.
예, 예.
그럼 이제 그렇게 담배 같은 거 피다가
그럴 때 나는 없었는데?
아, 제가 그랬단 건 아니고, 아, 이제 그런 거 걸리면, 담배 피다 걸리면은 조끼 있잖아요.
응, 응, 아, 친구가. 아, 어, 네. 응.
그 축구 선수도 입는 그 약간 이게 조끼 같은 거 알아요? 이렇게 선수들 팀 나눌 때 입는 조끼 있어요.
네.
교복 위에다 입는데 그게 노란색 조끼였어요. 거기에다가 금연 이렇게 검은색으로 두 글자가 써 있어요.
아, 아,
그거를 딱 입고 학교 주변에 이렇게 청소하러 다녀요. 수업 시간에 수업을 안 듣고.
아, 진짜.
아, 그럼 이게 되게 어, 좀 창피하고 되게 없어 보이고 남들 다 교육 그 학교에서 수업 받고 있는데 그 위에서 다 보이잖아, 창문으로 이렇게.
예. 그치. 누가 하고 있는지 다 보이죠.
어, 그럼 나는 혼자 이렇게 그거 막 줍고 있고, 아, 나 말고 내 친구가 <laughs> 줍고 있고 이래서 되게 수치심이 좀 생기는.
어, 어. 에. 어.
예, 그래서 노란 조끼 입고 다니면 되게 좀 창피한 그게 좀 있었죠.
오, 그랬구나. 우리 학교 친구들은 그런 거 없어 보이던데. <laughs> 교무실 앞에서, 교무실이라고 해야 되나? 그, 저희는 교무실하고 선도, 뭐라고 해야지? 이게 학생 주임 쪽. 그, 예, 학생들 선도하는 그 파트에 선생님들이 계신 곳이 따로 있었어요.
예, 뭔지 알 것 같아요. 음,
그래서 그 앞에서 손 들고 계- 있거나 반성문을 쓰거나, 예, 거기서 무릎 꿇고 반성문을 쓰거나 이런 걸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.
아, 반성문.
그리고 이제 지각하거나 하면 이제 오는 길에 뻗쳐, 엎드려 뻗쳐 하거나 그런 거 좀 많이 했고, 약간 막 뭔가 막 창피하고 이런 벌은 여자애들이라 그런지 많진 않았던 것 같아요.
아, 맞아요. 좀 덜했겠구나.
예, 왜냐면 여리잖아, 또 이제 난리 난다고.
아, 그죠, 그죠.
<laughs>
아, 남고여서 진짜 체벌이 되게 쌀벌했던 것 같고.
음, 맞아, 맞아.
근데 그러면서도 되게 선생님들이 막 좀 기억에 남는 선생님들 몇 명 있어요.
있죠.
몇 번 찾아가고 이랬었는데 졸업하고.
어, 저도 한 번, 두 번 찾아갔다가 지금은 학교를 그만두셔가지고, 예, 맞아.
음, 그죠. 지금은 진짜 나이가 엄청 많으시게 거의.
마지막으로 그분 뵀을 때가 제가 들었던 게 아프시다고 들었어요.
음,
그러니까 아마 지금은 계실지 모르겠어요.
어, 이렇게 생각하니까 너무 마음 아프다.
아, 갑자기 <laughs> 가쁜.
숙연해지네.
아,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수습을 해야 되지?
그 당시에 이제 선생님들도 사실 약간 우리 나이 때도 많이 있었을 거잖아요. 좀 젊은 선생님들은.
그쵸. 맞아요.
그렇게 그 시선으로 또 바라보면 얼마나 말도 안 듣고 그랬을까, 스트레스 받았을까.
어. 얼마나 힘들었을까, 그 어린 나이에.
그러니까 진짜.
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생각하면 저도 나이가 적진 않지만 그래도 내 마음은 약간 이십 대 같은 게 있잖아요.
그쵸.
그 어린 나이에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, 물론 정말로 체벌이나 뭐 이렇게 가르치는 거에 대해서 이게 감정이 실리고 선생님답지 않은 선생님도 있지만 대다수는 그래도 지금 와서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 너무나 애정이 없는 약간 그런 시선에서 그렇게 가르치진 않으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.
그죠.